매경출판이 펴낸 최고 직장의 비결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지은이 조쉬 버신은 전 세계 최고의 직장으로 꼽히는 직원 중심 기업들을 컨설팅해온 최고의 HR 애널리스트입니다. 이 책에서 제안하는 일곱 가지 경영 원칙을 이해하고 하나씩 도전해 나간다면 반드시 일하고 싶은 회사, 최고의 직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기술과 글로벌화, 사회적 의식이 급격히 변화하면서 비즈니스의 원칙도 달라졌다. 그리고 어디서 어떻게, 언제 왜 사람이 일하는지에 대한 깊은 재고가 시작됐다. 이러한 전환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면 당신의 기업은 결국 거부하고 싶은 조직이 될 것이다. 내가 이 책에서 제안하는 경영 원칙은 당신의 기업을 일하고 싶은 매력적인 조직으로 만들 것이다. 당신의 기업이 더 뚜렷하고 통합된 목적의식이 있다면 민첩하고 빠르게 대응하여 높은 이익을 거둘 수 있다. 더 좋은 점은 직원과 고객, 이해관계자 역시 당신의 기업의 자석처럼 끌리게 된다. 간단히 말해 이 책의 근본적 주제는 인간정신력을 발휘하자는 것이다. 당신의 기업을 일하고 싶은 매력을 가진 회사로 만든다면 개인들은 조직에 공헌하고 혁신을 이끌고 성장할 것이다. 이 책에서 소개하는 일곱 가지의 비결은 모든 개인의 권한을 포용하는 전략과 철학이다. 속도의 중요성을 일깨우고 최신 기술을 활용하고 하이브리드 일터에서 유연근무 방식을 적용하며 사회적 문화적 이슈를 활용하는 방법이다. 그러나 이러한 원칙을 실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다. 전 세계 오천 개 이상의 회사를 대상으로 한 조사에서 십 퍼센트 미만의 기업만이 일하고 싶은 매력적인 기업에 해당되었다. 이들은 신생기업도 기술회사도 특정 업계에 있는 회사도 아닌 바로 일곱 가지 원칙을 이해하고 날마다 분기마다 해마다 실행한 기업이다.